자취하면서 빨래다 청소다 밀린 집안일 때문에 장보러 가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 쿠팡에서 발견하면 무조건 장바구니에 담아야 하는 월회비 아끼면서 식비도 아껴주고 시간까지 아껴주는 꿀템들을 가져왔습니다. 내돈내산으로 강력 추천하는 쿠팡 맛 Let's go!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건 바로 냉동 피자인데,
피자 가격이 너무 올랐잖아요. 피자 스쿨도 요즘 엄청 비싸졌어요.
근데 이 제품들은 개당 칠천 원도 안 하다 보니까 피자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드시고 싶으실 때마다 이렇게 먹을 만큼 잘라서 전자레인지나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데워 드시면 되는데, 체다 치즈 크러스트랑 모짜렐라 치즈가 실하게 들어있어서 진심 웬만한 배달 피자집보다 더 맛있습니다.
어, 뜨거워, 씨.
아, 근데 진짜 요즘 냉동 피자가 엄청 잘 나오더라고요. 퇴근 후에 간단하게 피맥하시기에도 좋고, 근데 이렇게 피자를 먹으면 꼭 생각나는 게 있는데 바로 치킨.
피자나라 치킨 공주. 얘도 집에 쟁여두시면은 맥주 한잔하기 딱 좋습니다.
설거지 귀찮으시면 저처럼 에어프라이어에 종이 호일 깔아서 먹을 만큼 넣어준 다음 이백 도에서 십이 분 돌려주기만 하면 되는데,
아, 오늘 이거 너무 날로 먹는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하고 있다 보면은.
치킨이 완성되고, 물론 이대로 그냥 드셔도 되지만 너무 날로 먹는 것 같아서 그냥 간단하게 치킨 마요 덮밥을 만들어주겠습니다. 팬에 오일 두르고 계란 세 개 풀어 넣은 다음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어주는데, 오믈렛 하듯 계속 저어주다가 질감이 이렇게 부드럽게 나왔으면은 밥 위에 계란, 치킨은 가위로 대충 잘라 넣어주고, 이건 데리야끼 소스인데 없으시다면은
오믈렛 도전 일. 간장이랑 설탕 넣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돌려가지고 드시면 돼요.
치킨 마요니까 마요네즈도 넣고, 그리고 김가루 살짝 올려주면은 치킨 마요 덮밥이 완성되는데, 뭔가 허전하다 싶으면은 대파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어릴 때 한솥도시락에서 먹던 바로 그 맛입니다. 단짠 고소하면서 살짝 크리미한 맛?
이 애슐리 치킨이 가라아게 같은 맛이 나요. 그래가지고
치킨 마요 덮밥으로 만들었을 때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만들기도 간단하고 탄단지도 확실하니까 집에 무조건 쟁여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 데리야끼 소스랑 또 잘 어울리는 게 있는데 바로 고기 산적. 칠천 원밖에 안 하는데 양도 푸짐하고 그냥 구워가지고 밥이랑 먹어도 맛돌이고, 아니면 이렇게 핫도그빵이랑 같이 먹어도 좋은데, 아 이거 한 봉에 열 개 들었는데 칠천칠백오십 원밖에 안 합니다. 가성비템 인정? 에어프라이어에 고기 산적이랑 핫도그빵 같이 넣어주고 이백 도로 십이 분 구워줬다가 꺼내준 다음에 핫도그빵 안에 상추나 양상추, 고기 산적, 마요네즈랑 데리야끼 소스 뿌려주면은 이렇게 데리버거가 완성되는데, 빵이 완전 겉바속촉이라서
롯데리아 안 가도 돼요.
아침에 씻기 전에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줬다가 씻고 나와서 아침 식사로 간단하게 드시기에도 좋고 직장인 도시락으로도 딱이라 아주 강력 추천드립니다. 근데 너무 좀 느끼한 것만 한 것 같아서 이번에는 큐피 고마다레 드레싱.
제가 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아, 이거는 너무 맛있습니다.
그냥 참깨 드레싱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가장 간단하게 먹는 방법으로는 그냥 양배추를 잘라서 양배추 샐러드를 만들어 먹는 건데, 이건 그냥 이렇게 먹어도 맛있고 돈가스랑 같이 먹어도 맛있지만 제 개인적으로 이 드레싱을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이라고 한다면은 바로 우동입니다. 이 우동사리 같은 경우 집에 갖고 계신다면 진짜 다양하게 드실 수 있는데
카레우동, 볶음우동, 냉우동, 비빔우동.
등등 다양하게 즐기실 수 있어 하나 구비해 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냉동면이다 보니 끓는 물에 넣고 면이 풀릴 수 있게끔 일 분만 삶아주면 되고 찬물로 한번 헹궈준 다음에 고마다레 드레싱을 좋아하는 만큼 적당히 넣어준 뒤 잘 섞어주고 계란 노른자, 김가루, 대파, 참깨 뿌려 마무리해주면 들기름 막국수보다 맛있는 비빔우동이 되는데 아 이거 진짜 미쳤습니다. 고소하고 새콤하고 면발은 쫄깃하고
음, 새콤해가지고 느끼하지도 않아. 음, 음, 음.
이렇게 비빔우동으로만 먹어도 맛있지만 그래도 뜨끈한 우동이 땡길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우동 다시만 있으면 되는데
이거를 끓이면은 그냥 우동 육수가 되고 찬물에다가 잘 희석해서 먹으면은 냉우동이 됩니다.
물 오백 밀리리터, 우동 다시 소주잔으로 한 컵,
좀 싱겁다 하면은 조금 더 넣어주세요.
우동사리 한 개 넣고 오뎅도 있으면 넣어준 다음에 살짝 한번 끓여줬다가 접시에 담아서 대파랑 김가루 올려주면은 뜨끈한 우동이 완성됩니다. 우동 요리도 아닙니다.
기호에 따라 여기에다가 고춧가루 추가해서 드셔도 좋고요.
포장마차나 휴게소에서 먹던 바로 그 우동 맛입니다. 여기다가 김치 넣고 끓이면 김치 우동, 유부 넣으면 유부 우동. 그리고 이걸 끓이지 않고 접시에 설탕 한 스푼, 미림 두 스푼, 물 사백 밀리리터, 우동 다시 다섯 스푼 넣고 잘 섞어준 다음 삶은 우동면을 넣어주고 고명으로 김가루, 대파, 와사비를 올려준 뒤 마무리로 시원하게 얼음 동동 띄워주면은 우동면 대신 모밀 사용하셔도 좋고요.
무 있으면 무 갈아가지고 올리면 더 시원해서 맛있습니다.
근데 물론 이런 게 간편해서 좋기는 하지만 고기는 없나 하실 분들을 위해 냉동 양꼬치 고기입니다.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육백팔십 원에 구입할 수 있는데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 해동하실 때 전부 해동할 필요 없이 드실 만큼만 꺼내 드시면 되기 때문에 상할 걱정 없이 장기간 냉동 보관도 가능하던 건데요. 이렇게 드실 만큼만 꺼내서 포션백에 담아준 다음에 냉장 해동해주거나 아니면은 유수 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쉽죠? 이렇게 해동이 되었으면은 고기의 핏물을 제거해준 다음 이대로 에어프라이어에다가 십이 분 정도 돌려 드셔도 되지만 팬에 오일을 두르고 양고기 오백 그램을 넣은 다음 소금 살짝, 그리고
양고기 살 때 이 양꼬치 시즈닝은 거의 필수로 같이 구비해 주시는 게 좋기는 한데,
없으면 그냥 허브솔트나 찌란 살짝 넣어 드시면 되는데 그것도 없으면 카레나 후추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고기를 굽다가 기름이 이렇게 나오면은 마늘 넣고 나서 튀기듯 구워주다가 뭐 이렇게 그냥 드셔도 되지만은 양파랑 대파, 다시다 반 스푼, 설탕 반 스푼을 넣고
물 넣고 카레 넣으면 진짜 맛있기는 한데 오늘은 카레가 아니라 볶음이어서
여기에 후추를 후추추추추, 굴소스 반 스푼, 양꼬치 시즈닝을 적당히 넣어 살짝만 더 볶아주면은 양꼬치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양고기 볶음이 완성됩니다.
쫄깃하면서 맥주 한 잔 시원하게 원샷 때리고 싶은 맛. 근데
이거는 고량주다, 고량주. 소주보다 고량주가 밥이랑 먹어도 되게 잘 어울리고 술안주로 딱.
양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거 하나 사서 집에다가 쟁여두세요. 그럼 이제 비싼 돈 주고 양꼬치집 안 가셔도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거는 king of 가성비 소어파인데,
얘는 어차피 다 잘려져서 나왔기 때문에 별다른 뭐 그런 거 안 해도 돼요.
먼저 냄비에다가 사골곰탕 오백 그램짜리 한 팩을 부어주고 나서 물 삼백 밀리리터, 고춧가루 두 스푼, 된장 반 스푼, 고추장 한 스푼, 간장 두 스푼, 다시다 반 스푼, 액젓 두 스푼, 다진 마늘 한 스푼, 설탕 반 스푼을 넣고 허파 사백 그램, 양파, 대파, 청양고추를 넣고 나서 후추를 후추추추추 부추를 올려 마무리해주면 일 킬로그램에 사천팔백 원밖에 안 해서 진짜 가성비 미쳤는데 혜자스럽기까지 한 소어파 전골이 완성됩니다. 부추랑 같이 한 입 먹어보면 식감이 진짜 쫄깃탱글한 게 저 같은 내장 러버들은 진짜 환장을 마십니다.
중독되면 큰일 나거든요, 이게. 아, 아이고.
국물에 사골이 들어갔기 때문에 국물도 엄청 깊으면서 진하고 참소스 있으면 참소스에다가 푹 찍어서 드셔보시면은 아, 돈 없을 때 술안주로 진짜 강추드립니다.
소주 안주다, 소주 안. 이렇게 들어간 거가 지금 이천 원 꼴? 아, 아.
저는 전골로 했지만 볶음이나 국밥으로 활용하셔도 좋으니까 한번 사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저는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끝!